안녕하세요, 오하이마켓입니다. 오늘은 애플워치와 아이폰의 신기한 기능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미러링 기능입니다. 애플워치가 편리하긴 하지만 손목 위에서만 놓을 수 있는 이 작은 사이즈가 장점이자 단점으로 다가오잖아요. 그래서 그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아이폰에서 워치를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이 미러링 기능입니다. 같이 한번 해볼까요? 먼저 이 기능은 아이폰과 애플워치 둘 다 업데이트가 최신 버전인지 확인해주세요. 폰 설정, 손쉬운 사용에 가면 바로 애플워치 미러링을 찾으실 수 있어요. 밑에 간결하고 정확한 안내 문구가 보이고요. 여기서 활성화시켜주기만 하면 워치에 공유가 시작된다는 알림과 함께 미러링된 워치 화면이 바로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폰으로 보니까 되게 크죠? 반응을 보면 지연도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이것저것 한번 만져볼게요. 페이스를 먼저 바꿔볼까요? 여긴 또 약간의 버퍼링이 있네요. 근데 또 컴플리케이션 작동도 잘 되고 앱에서 뭔가를 설정하는 것도 막힘없이 애플워치랑 똑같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진짜 신기했던 게 이쪽에서 화면뿐만 아니라 크라운과 전원 버튼도 제 기능을 하는 거였는데요. 이렇게 앱을 쓰다가 크라운을 누르면 뒤로 가기가 되는 거 보이시죠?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꾹 누르는 것도 되고, 더 신기한 게 이렇게 크라운으로 돌려서 하는 확대 축소도 가능하다는 거. 이것도 살짝 delay가 있긴 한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보니까 애니메이션들이 완벽하진 않고 전체적으로 조금 지직되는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이렇게 캡처도 가능하고요. 확실히 크게 보이니까 시원해서 좋긴 하네요. 이 상태에서 카메라를 켜면 어떻게 될까요? 참 뭔가 이상해. 아니, 미러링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보이는 거긴 한데 또 카메라는 이 카메라를 쓰고 있는 거잖아요? 이 핸드폰에. 찍어볼까? 역시 앨범에서 보니까 깨끗한 화질 그대로 찍혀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찍을 거면 그냥 폰으로 찍는 게 그 다음 clock close를 켜줬을 때의 페이스도 잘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움직이는 페이스 화면 설정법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들을 참고해주세요. 그리고 운동 때문에 애플워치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그래서 운동을 하면서 워치를 볼 수 없다면 그때 이 미러링 기능을 활성화해서 폰으로 크게 실시간 심박수나 거리, 시간 등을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미러링 기능이 큰 화면으로 제어하고 볼 수 있어서 좋긴 한데 또 오디오나 음악을 재생하니까 미러링이 자동으로 종료되더라고요.
아마 애플워치에서 뭔가를 재생하려면 보통 에어팟과 연결해야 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자동으로 끊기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. 하긴 이것도 이렇게 틀 거면 아이폰으로 틀면. 그리고 이건 워치와 아이폰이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지 않더라도 작동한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미러링을 종료하실 때는 이렇게 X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시기만 하면 곧바로 미러링이 종료됩니다. 아이폰 안에서 굉장히 크게 잘 보이기 때문에 평소 워치가 작아서 제어하기 불편하셨던 분들이나 누군가와 이 같은 워치의 화면을 같이 공유해서 보고 싶을 때 그런 경우에 이 미러링 기능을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재미로 한 번씩 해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주변에 필요한 기능이다 싶은 떠오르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영상에 나오는 스트랩이 마음에 드셨다면 50% 가격으로 보실 수 있는 저희 오하이마켓 링크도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구경해 주시고요. 그럼 오늘 영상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댓글도 오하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오하이는 다음 영상에서 더 도움되고 더 유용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